너무 복잡한 인간, 너무 단순한 엠비티아이. 성격의 특징으로 본 엠비티아이의 문제. 내가 지금껏 살아보니 인간은 결국 이런 것 같더라 며 장문의 썰을 풀었다고 해보자. 이는 분명 나라는 사람의 삶과 경험, 인간관계에 대해 많은 정보를 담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과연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의 주관적 경험을 일반화할 수 있을까? 나는 탕수육을 먹을 때 부먹이 찍먹보다 확실히 더 좋다고 해도, 나아가 내 가족과 친구들 중 구십 퍼센트가 부먹을 선호한다고 해도 부먹이 더 인간에게 알맞은 탕수육 먹는 법이라고 결론을 내릴 수는 없다. 고작 한 개인의 경험이 담을 수 있는 정보의 양은 한정되어 있으며, 또 우리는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많은 편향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백 년 전쯤 아직 심리학이 과학적인 연구 방법론을 취하지 않던 시절이 있었다. 그러니까 실험과 설문 등 데이터 수집을 통해 마음의 작동 원리를 밝히기보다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바탕으로 한 내적 추론을 통해 인간의 마음은 이렇다 라고 일반화하는 행위가 아직 받아들여지던 시절이었다. 이후 현대 심리학이 등장하면서 프로이트를 비롯해서 이 시절에 생긴 많은 이론들은 큰 비판을 받았다. 하지만 사업화와 꾸준한 영업을 통해 지금까지도 일반인 사이에서 많은 관심을 받는 이론들이 있으니 그중 하나가 마이어스 브릭스 유형 지표다. 자세한 개발 과정이나 연구 방법이 담긴 기록, 데이터 등이 남아있지 않아서 정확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엠비티아이는 평소 사람의 성격에 관심이 많았던 캐서린 쿡 브릭스와 그녀의 딸 이사벨 브릭스 마이어스가 융의 심리학 이론을 참고해서 독자적으로 만든 성격 이론 및 검사라고 전해진다. 이후 이 성격 검사를 판매하는 회사가 생겨났고 많은 회사와 기관이 이 검사를 활용하기에 이르렀다. 하지만 그 시작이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해 검증되었다기보다 내적 추론을 통해 탄생한 이론인 만큼 엠비티아이에는 많은 한계가 존재한다. 한계점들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우선 성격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성격이란 무엇인가? 발가락이 이쁜 성격 같은 말이 성립하지 않듯 성격은 인간의 외적 특성이 아닌 내적 특성에 관한 것이다. 흔히 저 사람 성격이 어때? 라고 물었을 때 겉모습이나 재산사항 같은 객관적 조건에 대해 얘기하기보다 그 사람의 인성 또는 캐릭터 전반을 잘 드러내는 특성들을 이야기한다. 또한 성격은 일반적이고 안정적인 경향성이다. 예컨대 오늘따라 배가 아파 화장실을 자주 가는 성격이라는 것이 성립하지 않듯 성격은 특정 대상이나 특정 상황에 의해 어쩌다 발생하는 행동 특성이 아니다. 성격은 일반적으로 별다른 일이 없을 때 나타나는 사고와 행동의 패턴을 말한다. 예컨대 아무리 외향적인 사람이라도 가끔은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고 아무리 성실한 사람이라도 어쩌다 한번 지각할 때가 있다. 그럼에도 여전히 대체로 외향적이고 성실하다면 우리는 이들을 외향적이고 성실한 사람이라고 판단한다.
이런 맥락에서 성격과 행동은 종종 결이 다르며 어떤 사람의 행동이 곧 그 사람의 성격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은 아니다. 예컨대 오늘따라 언짢은 일이 많아서 작은 일에 화를 냈던 것처럼 누구나 특정 상황의 영향에 의해 평소 자신답지 않은 행동을 했던 경험이 있었을 것이다. 또는 대체로 쾌활한 편이지만 어떤 자리에만 가면 주눅이 드는 경우처럼 최종적으로 발현되는 행동은 성격의 영향뿐 아니라 상황, 대상, 환경적 요인 등 다양한 외적 요인의 영향을 받는다. 더욱이 동일한 성격 특성이 환경에 따라 전혀 다른 행동을 불러오기도 한다. 예컨대 집단주의적 문화에서는 엄청나게 집단주의적인 모습을 보이던 사람이 개인주의적인 문화에서는 급격히 개인주의자가 되는 일이 종종 나타나는데 문화적 적응성이 뛰어난 사람들이 그런 모습을 보이곤 한다. 즉, 카멜레온처럼 주변 환경에 적응하는 뛰어난 능력을 보이는 사람들의 경우 적응력이 좋다는 특성은 동일해도 환경에 따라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곤 한다. 또 똑같이 위험 추구 성향이 높아도 주어진 물질적, 사회적, 심리적 자원에 따라 어떤 사람은 소방관이 되고 어떤 사람은 도둑이 되는 등 성격과 행동의 관계는 생각보다 복잡하다. 이렇게 성격과 행동 사이에는 괴리가 있고 한 개인이나 같은 성격을 가진 두 사람이 상황에 따라 전혀 다른 행동을 보이는 일이 많아서 한 길 사람 속을 아는 것이 열 길 물속을 아는 것보다 어렵다. 즉, 인간은 원래 복잡한 존재여서 몇몇 특성으로 사람의 성격을 단순하게 나눌 수 없다는 말이다. 사람을 이해하기 어렵게 만드는 또 다른 요인은 성격이 똑부러지게 나뉘는 사람보다 그렇지 않은 사람이 더 많다는 점이다. 흔히 외향적이지 않은 사람은 내향적이라는 식으로 성격이 분포 양 끝에만 존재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딱히 외향적이지도 내향적이지도 않은 중간인 사람이 더 많다. 외향성 척도에서 만약 사람들이 높은 쪽과 낮은 쪽으로 이분된다면 봉우리가 두 개인 양봉 분포가 관찰되어야 한다. 하지만 실제로 사람들의 성격을 측정해보면 가운데가 가장 두껍고 양쪽 끝으로 갈수록 꼬리가 얇은 모양의 정규 분포가 나타난다. 즉, 딱히 내향적이지도 외향적이지도 않아서 어떨 때는 외향적이었다가 또 어떨 때는 내향적인 사람이 가장 많다는 뜻이다. 자신이 어떤 성격인지도 모른다. 실제로 중간 정도인 사람이 많기 때문이다. 성격 특성들은 높거나 낮다고 해서 항상 좋고 나쁘다고 이야기할 수 없기도 하다. 예컨대 외향성이 높은 경우 자신감이 높고 좋은 모습이 나타나지만 그만큼 목소리가 크고 자기 주장이 강한 면도 있어서 영업사원의 경우 외향성이 높은 사람들보다 중간인 사람들이 가장 실적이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즉, 상황에 따라 이렇게도 저렇게도 대처할 수 있는 각 성격 특성에서 중간 정도의 위치를 보이는 사람들이 복잡한 세상에서 가장 유연한 적응력을 보일 수도 있다는 말이다.
만약 성격이 분명히 높거나 낮은 극단적인 사람들만 존재한다면 선호하는 환경이 뚜렷한 탓에 급변하는 환경에서의 생존 능력이 떨어질지도 모른다. 뒤에서 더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현대 심리학에 따르면 인간의 성격은 크게 개방성, 성실성, 외향성, 원만성, 신경증이라는 다섯 가지 특징으로 이루어진다. 이 성격 특성들은 독립적이다. 하나가 높으면 다른 하나도 높은 관계가 아니라 서로 상관없이 높거나 낮거나 중간인 관계라는 것이다. 예를 들어 외향적이면 새로운 경험에도 열려있을 것 같고 소심하고 걱정이 많은 모습도 없을 것 같지만 이는 오해이다. 외향적이어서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 하면서도 신경증이 높아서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면 어쩌지? 와 같은 걱정이 얼마든지 많을 수 있고, 또 개방성 역시 낮아서 사람을 제외한 새로운 지식이나 경험에 대한 호기심이 낮을 수 있다. 주변에서 흔히 관찰할 수 있는 반려견의 특징 역시 성격 특성들의 독립적인 면을 잘 보여주는 예시인데, 반려견들은 개방성이 높아서 새로운 지식이나 경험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하지만 동시에 신경증도 높다. 이런 이유로 반려견들은 새로운 대상이나 사건을 궁금해하지만 겁이 너무 많아 다가가지 못하고 발을 동동거릴 때가 많다. 너무 복잡한 인간, 너무 단순한 엠비티아이. 자, 지금까지 성격은 몇몇 단편적인 행동으로 정의될 수 없고 양쪽 극단보다 중간인 사람이 많으며 각 성격들의 특징들이 서로에 대해 독립적이라는 점을 살펴보았다. 이런 성격 특성을 고려할 때 엠비티아이의 문제는 지나치게 단순하다는 것이다. 엠비티아이 검사에서 사용하는 설문의 문항 구성 자체가 지나치게 단순해서 중간을 허용하지 않고 A이거나 B라는 식으로 성격을 양분한다. 이런 식으로 성격을 나누면 오류가 나타나게 된다. 예를 들어 한 성격 특성에서 중간쯤에 위치한 학생 A와 학생 B의 경우를 생각해보자. 이 둘은 이 성격 특성에 있어 큰 차이가 없는 것이 사실이나 이 분포를 인위적으로 둘로 쪼개면 학생 A의 성격은 A 유형으로, 학생 B의 성격은 B 유형으로 나뉘게 된다. 인위적인 단순화 작업에 의해 실제 성격과 명칭 사이에 큰 괴리가 생기게 되는 것이다. 엠비티아이가 인간의 성격을 지나치게 단순화하고 있다는 것은 단 열여섯 개의 유형으로 인간의 성격을 범주하는 데에서도 나타난다. 앞서 언급했듯 인간의 성격 특성은 크게 다섯 가지의 요소로 구성되어 있다. 사람들은 이 다섯 특성을 모두 가지고 있으며 각 분포에 있어 연속 선상에 위치하고 있다. 예를 들면 외향성 상위 삼십 퍼센트, 성실성 상위 오십 퍼센트, 신경증 상위 사십 퍼센트, 개방성 상위 육십 퍼센트, 원만성 상위 팔십 퍼센트 같은 식이다.
또 각각 특성에 있어서 중간에 위치한 사람이 제일 많으며 각 성격 특성은 독립적인 관계라고 했다. 이를 아주 단순화해서 성격 특성별로 상중하를 나누면 가능한 조합은 삼의 오승으로 이백사십삼 가지나 된다. 단순화했음에도 이렇게 다양한 조합을 열여섯 개로 축약해버리면 실제 인간의 성격이 매우 다양하며 복잡하다는 현실을 외면하는 것이 된다. 또 엠비티아이의 중요한 오류로 지적되는 부분 중 하나는 서로 다르지 않은 특성들을 다른 것처럼 취급한다는 점이다. 일례로 엠비티아이에서는 감각과 직관을 상반되는 특성으로 규정한다. 마치 감각적이지 않으면 직관적인 것처럼 말하지만 실은 감각적이지도 직관적이지도 않은 사람이 적지 않다. 앞에서도 말했듯 성격 특성들은 독립적이기 때문에 두 특성을 모두 가지는 사람도 있고 모두 가지지 않은 사람도 많다. 많은 연구에 의하면 평소 관찰력이 뛰어나고 다양한 정보를 수집할 줄 아는 능력이 좋아야 소위 통찰력이라고 하는 큰 그림을 보는 능력 또한 발달하게 된다. 창의성 또한 꾸준한 노력과는 상관없을 것 같지만 평소 다방면에 걸쳐 많은 지식을 쌓아야 비로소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새로운 연결고리들을 깨닫게 되는 등 혁신은 꾸준한 학습을 통해 탄생한다. 따라서 이 둘은 배타적이지 않다. 엠비티아이의 또 다른 큰 맹점은 건강과 행복, 인간관계 등을 가장 중요하게 예측하는 성격 특성인 신경증에 대한 언급이 없다는 것이다. 신경증은 흔히 예민하고 걱정이 많고 소심하다고 하는 것과 관련된 특성으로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성격 특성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언급이 없이 사람의 성격을 논하는 것은 반쪽짜리 시도에 그칠 수밖에 없다. 한편 성격을 오해하는 것의 해악이 얼마나 클까 싶기도 하지만 사람은 자기 실현적 예언을 하는 존재다. 즉, 내가 어떤 사람이라고 믿는 내용에 따라 실제로 그런 사람이 될 가능성이 있다. 또한 타인의 성격을 잘못 이해한 채 이를 채용 과정 등에 활용한다면 편견과 고정관념에 기대서 사람을 판단하게 만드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도 큰 문제다. 성격 다섯 가지 요인 이론. 이렇게 옛날 옛적 몇몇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생각만으로 만들어진 성격 이론들은 실제 인간의 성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큰 한계를 가지고 있었다. 이후 천구백팔십 년에서 구십 년대에 걸쳐 많은 심리학자가 과학적 연구 방법을 통해 인간의 성격에 대한 체계적인 지도를 그리려는 시도를 했다. 그중 지금의 성격 오 요인 이론은 어휘 접근법을 통해 탄생했다. 연구자들은 다양한 문화권에 걸쳐 인간의 성격 특성을 설명하는 단어들을 전부 모아 이들의 관계를 분석해보면 성격 구조를 파악하는 데 용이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연구자들은 쾌활한, 에너지가 넘치는, 진중한, 조용한, 계획적인, 상냥한 등 사람의 내적 특성을 설명하는 단어를 모조리 뽑아 요인 분석이라는 통계적 분석 방법을 통해 서로 비슷한 특성을 설명하는 단어와 그렇지 않은 단어들의 그룹을 구분해내는 데 성공했다.
그 결과 신기하게도 나이, 성별, 인종, 문화와 상관없이 인간의 성격은 크게 다섯 가지 요소로 구성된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성격 오 요인 이론이 기존 성격 이론들의 내용을 거의 다 포함하면서 더 많은 정보를 담은 포괄적인 이론이라는 발견들이 속속들이 등장했다. 이후 발달심리학, 행동유전학, 뇌와 호르몬 등을 이용한 여러 분야의 연구들을 통해 이 다섯 가지 성격 특성은 유전의 영향을 크게 받고 생물학적 차이를 동반하며 발달 과정에서 꽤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발견들이 더해졌다. 이런 결과들로 인해 이 다섯 가지가 인류의 보편적인 성격 특성이라는 시각이 강해졌다. 성격 오 요인 이론은 이후 심리학계에서 거의 유일하게 사용되는 성격 이론이 됐으며 지금까지 수많은 연구를 통해 개인의 행복, 신체적, 정신적 건강, 종교성, 정체성뿐 아니라 가족, 친구, 연인 사이에서 각종 관계, 직업 선택, 직무 만족도, 직무 수행, 사회 참여, 범죄 행동, 정치적 입장 같은 다양한 특성들을 예측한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성격 특성들은 각각 독립적이기 때문에 외향적이어서 기본적으로 들떠있고 사람들과 함께하기를 좋아하지만 신경증도 높아서 작은 일에도 쉽게 걱정하는 것이 얼마든지 가능하다. 우리가 평소에 느끼는 긍정적 정서와 부정적 정서 사이에도 배타적 관계가 존재할 것 같지만 이 또한 독립적이어서 한 주 동안 긍정적 정서와 부정적 정서가 많이 교차하는 것이 가능하고 반대로 딱히 기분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것 역시 가능하다. 참고로 긍정적 정서를 강하게 느끼는 사람들은 부정적 정서 또한 강하게 느낀다는 발견들도 있다. 역시나 결론은 인간이 이렇게나 복잡한 동물이라는 것이다. 따라서 엠비티아이를 비롯하여 사람의 성격을 지나치게 단순화하려는 시도나 한 가지 행동을 보면 열을 알 수 있다고 말하는 언설을 만나면 과학적 근거가 빈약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상기하자.